하연, 안녕하세요, 혜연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호연이 오빠한테 또 장난을 쳐보려고 하는데요. 요즘 유튜브도 잘 안 되고 하니까 여캠으로 한번 데뷔를 해보겠다고 장난을 쳐보려고 합니다. 제가 막 이렇게 리액션도 지금 몇 개 연습하고 있는데요. 과연 오빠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깜짝 카메라를 해볼게요. 한번 제가 오빠를 불러볼게요. 오빠! 오빠!
어?
봐봐. <laughs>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뭐야?
<laughs>
라이브 하는 거야? 아,
난 토끼예요. <laughs> 난 토끼예요. 나 BJ 데뷔하려고.
데뷔?
그럼!
아, 데뷔해. 그래. 하면 되지. 하면 되지. 잘할 수 있어. 혜연아, 오빠 다른 분들이 영상 하는 거 다 봤거든?
어?
반응 보려고 그러는 거지 너.
아니, 그게 동기부여가 됐을 뿐이지 난 그거 할 거야.
아니야.
별풍선 4개 감사합니다.
네 개.
<laughs>
그러면 내가 한번 심사위원으로 앉아서
아니, 반응이 왜 그래?
왜?
이씨.
난 혜연이가 못할 거 아니까 그러지.
아니, 한다니까?
알았어, 그럼 내가 심사위원으로 여기 있어볼게.
뭐라는겨? 망했다. 아, 나 지금 연습하고 있는데.
아, 연습 한번 해봐 그러니까.
나 진짜 할 거야.
알았어.
토끼예요.
오, 생각보다 잘하는데? 다시 딴 것도 해봐.
할 줄 아는 거 없는데? 아, 근데 그 뭔지 알지?
뭐?
소리 내면서 해야 되는 거.
아, 그래?
하! 이렇게.
아, 그렇게 안 해. 그냥 이렇게 이 정도지.
봤네.
<laughs> 아니, 다른 분이 하는 건 봤다고. 아요커플이 하는 것도 봤고.
이따 얘기하자.
<laughs> 뭐야, 뭐야? 혜연아, 너 따라해. 내가 너 한번 따라해볼까?
어떻게 하는 거지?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 좀 봐봐. 어때?
잘해. 소리도 내야지.
어떻게? 하!
아!
<laughs> 이거야?
어.
아니 몇 개 준비한 게 이게 다야?
아니, 이럴 줄 몰랐지, 시킬 줄은.
호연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인생 역전 감사합니다.
뭐?
500개 감사합니다.
뭔 인생 역전이야?
돈 많이 벌었으니까.
<laughs>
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. 우선 이거 내가 만들게. 이
오, 괜찮은데? 7시간 동안 리액션 그거.
힘들어. 어지러워.
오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?
뭘요?
오늘 왜 이렇게 방송 늦게 키셨어요?
아, 늦잠 잤어요. 언니 오빠들 별풍선 뺏으실 거예요? 늦어서? 어? 댓글이 안 올라오네? <laughs> 왜?
<laughs> 좀 열을 받긴 할 것 같아.
왜?
방금 좀 생각해봤는데 여름방학. 아니 좀 뒤로 가봐. 좀 뒤로 가봐. 방송하자고 했었잖아. 사실 원래 이 방 그래서 만든 거였잖아.
응.
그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지금도 생각해봤는데, 근데 하면 막 분명히 그런 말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. 막 성희롱 하는 말이나 그런 거 보면 좀 열받을 것 같아.
응. 아, 사람들이 나에게 하는.
그치 그치.
호연이 오빠는 리액션 해봐. 아, 호연이 오빠 잘생겼어요.
아, 난 못하겠어. 오그라들어서.
제가 별풍선 5,000개 쏠게요. 아, 이렇게 쐈어요. 이렇게 하면.
이렇게 하면 100억인데? 아, 와! <laughs> 영숙 누나 별풍선 이렇게 감사합니다. 안돼.
여기서 잠깐. 영숙 누나란 어머니.
우리 엄마 이름인데.
어머님 깜짝 놀라서 이렇게 해서 던지시는 거 아니야?
마지막으로 혜연이 리액션 하는 거 무빙캠으로 찍어줄게.
응. 아, 그만 시켜.
우와, 진짜 이쁘게 나오던데? 혜연님 지금 동시 시청자 수가 벌써 5,000명이 보고 계세요. 혹시 저기 저분한테 미안하진 않으세요?
아, 저 사람은 누구 말씀하시는 거죠? 하! 하!